안녕하세요. 도시산책자 루카스입니다. 오늘 이렇게 지금 동네가 제가 여기 온 이래로 이렇게 조용한 적이 없었는데 한산합니다. 제가 어제 여기 사람들이 계속 뭘 이렇게 만들어서 집 앞에 이렇게 세워놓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뭔가 싶었는데 이런 거거든요. 이게 지금 집마다 앞에 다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길게. 이걸 뭐 펜졸이라고 그러던가 그렇게 부르던데, 오늘부터 여기 발리에서는 갈룽안이라고 하는, 뭐 한국으로 치면 뭐 추석 같은 그런 명절이라고 하더라고요. 신들한테 이제 기도하고 뭐 제사 지내고 하는 뭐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이 발리에는 달력을 두 가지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하나가 이제 사카력이라고 하는 달력을 쓰고, 하나는 우쿠력이라고 하는 달력을 쓰는데, 이 우쿠력은 이백십 일이 일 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백십 일마다 이 갈룽안이라고 하는 명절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 명절 때에는 이제 전날 막 음식을 만들고 이렇게 집집마다 펜졸 같은 걸 이렇게 세운 다음에 이제 당일날에는 이제 제사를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가족 사원에 가서 제사도 지내고, 그 다음에 이 그 마을에 있는 사원에 가서도 제사를 지내고 그런 것들을 한다고 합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어 식당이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문을 다 닫은 상태고, 다 사원에 가 있는지 지금 아침에 그 거리에 사람들이 없어요. 우붓에 온 이후로 이렇게 걸어 다니기가 좋을 수가 없어요. 저거 되게 이쁘지 않나요? 발리 사람들은 갈룽안이라고 하는 그 기간 동안에 뭐 힌두교에서 말하는 신들하고 그리고 조상신들이 이렇게 내려온다라고 믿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펜졸이 그런 신들을 인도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합니다. 되게 이게 이쁘게 만들어 놨는데, 메인은 이제 대나무를 이렇게 세워 놓은 거고, 맨 위에는 저게 축 늘어진 게 벼이삭 같은 거, 야자 열매라든지, 그 여기는 없는데, 아 여기도 있네요. 여기 과일도 달아놨죠 중간에. 어제 사람들이 정말 막 집집마다 이거를 부지런하게 만들어서 하나하나씩 집집마다 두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사원 앞에는 그 문 양옆에 두 개를 두고 집에는 하나를 이렇게 세운다고 하더라고요. 갈룽안은 십 일 동안 계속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갈룽안 시기에 여행 오는 사람들은 그 일정 세울 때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발리 여행 카페에 들어가 보니까 이거 갈룽안 때문에 자신이 예약했던 그 투어 이런 것들이 취소된다라고 막 메시지가 오고 그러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진짜 여기가 이렇게 조용하고 사람이 없는 건 처음 봅니다. 제가 이게 좀 걸어 다니다 보니까 모든 식당이 완전히 다 닫은 건 아닌데, 그러니까 정말 일부 식당만 열려 있어요. 한 구십 퍼센트는 다 닫았다고 보면 되고, 정말 드물게 한두 개 정도씩 열려 있네요. 식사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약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돌아다녀 보니까 우붓이 이렇게 사원도 되게 많은 데다가 이렇게 조각들도 되게 많아요. 조각도 되게 섬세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여기는 우붓 왕궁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우붓 왕궁은 십육 세기에 우붓 왕국이 들어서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실제로 지금도 왕족들이 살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한된 구역이 너무 많습니다. 실제로 살고 있다 보니까 우리 관광객들이 돌아다닐 수 있는 구역은 상당히 제한적이고, 제가 여기 어제도 잠깐 지나가면서 와봤는데, 그러니까 이 왕궁에서는 볼만한 게 뭐냐라고 생각해 보니까 이 조각들이 되게 그 섬세하게 잘 조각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 음, 표정도 그렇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특징은 이렇게 조각상들의 옷을 입혀놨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런 건물들도 보면 저기 기둥 위쪽에 보면 되게 디테일하게 막 그 나무를 조각해놨어요. 작은 왕궁이지만 저런 조각들을 보는 재미는 조금 있어요. 전통 복장 같은 것을 입고 있고, 어, 되게 느낌 있는 조각이네요. 나무하고 잘 어울리고, 어, 이렇게 들어갈 수 없는 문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어, 사람은 못 들어가는데 여기 개가 들어가 있네. 아, 개는 여기 사나봐요. 묶여있고 밥통도 있는 거 보니까. 어, 문이 엄청 화려한데 이 위에 조각들이 진짜 어떻게 저렇게 잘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을 정도로 멋지게 되어 있어요. 문 너머로 이렇게 보면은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죠, 진짜. 저기 멀리 사람도 보이고. <laughs> 조각인데 옆에 옷도 꽂혀 있고, 이 각도도 되게 이쁘네요. 뒤에 높은 탑도 있고. 근데 사실 이 정도가 다예요. 그냥 조각을 조금 꼼꼼하게 들여다보거나 그러지 않으면 진짜 십 분이면 다 돌아볼 정도로 상당히 관광객들한테 허용되어 있는 공간은 상당히 좁은 공간입니다. 근데 여기가 무료 입장이어가지고 그냥 지나가다가 한 번씩 들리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 들어가면 되게 이제 넓은 공간이 있는데 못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여기 앞에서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 이건 좀 약간 생뚱맞은 게 여기 있는데 왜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발리 힌두교 양식의 건축물들인데 이렇게 조각들이 되게 어, 화려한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여기가 최고의 photo spot입니다. 레드카펫도 깔려있고 이런 문양들도 어, 되게 이쁘게 잘 새겨놓은 것 같고, 벽에 있는 요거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뭐 힌두교 서사시나 이런 데서 나오는 장면을 묘사해 놓은 것 같은데 잘 모르니까 우리가 어떤 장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것들의 용도는 악기인 것 같죠, 아무리 봐도. 음, 이게 약간 타악기 느낌인 것 같고, 어, 보니까 이것도 우리 실로폰처럼, 그리고 저기는 이제 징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뭐 예약을 할 때 사용되는 그런 악기 같습니다. 이 정도가 답니다. 진짜 한 십 분 걸린 것 같아요, 돌아보는데. 매주 화요일마다 저녁에 여기 공연이 있는 것 같아요. 왕궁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는 길 따라 쭉 가다 보면은 양옆으로 그 유명한 음식점들이나 카페 그리고 뭐 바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명절 첫날인데 여기에는 가게들이 그래도 대부분 다 열려 있어요. 식당도 다 열려 있고, 어, 그래서 뭐 음식 먹는 거나 이런 거는 걱정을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발리는 이런 가방들을 많이 팔더라고요. 동글동글한 가방들, 이런 것들, 그리고 이런 것들, 이 집에 이제 걸어두면 좋을 만한 이런 것들을 많이 팔고 있어요. 우붓에는 그 원숭이들이 많다 보니까 얘네들이 막 지붕으로 뛰어다니다 봐요. 그래서 제가 숙소에 막 누워 있는데 천장에서 막 누가 뛰어다니는 소리가 막 들려서 보니까 그게 아마 원숭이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 길 따라서 쭉 계속 내려가면 이제 몽키 포레스트가 나오는데, Hello. <laughs> 아이들이 막 악기도 연주하고 뭐 이상한 탈 같은 걸 막 들고 이렇게 행진을 하고 있네요. 보니까 아무래도 이 명절이라서 하는 거겠죠. 입구 쪽에 있는 주차장에 왔는데 이미 원숭이들이 보입니다. 뭐 먹어? 어, 사진 찍는데 안 움직이네. 아, 여기가 입구인 것 같네요. 보니까 안에 들어오니까 여기 티켓팅 하는 데가 있습니다. 되게 잘 만들어 놓은 공원이네요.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월 기준으로 몽키 포레스트 입장 요금은 성인 팔만 루피아입니다. 결제는 카드, 현금 모두 다 되고요. 결제하니까 이렇게 큐알이 찍혀있는 티켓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몽키 포레스트 기념품 파는 데인데 뭐 모자도 팔고 그리고 옷 같은 것도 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가는 쪽에 보면 카페도 있고 뭐 간단하게 뭐 커피나 이런 것들도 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한테 줄 수 있는 밥도 팔고 있어요. No drink? 네. 아, 좀 심한 게 안에 들어갔는데 물도 못 가지고 들어가네요. 데크로 이렇게 산책길이 잘 돼 있습니다. 와, 이거 큐알 있어서 큐알 찍는 건 줄 알았는데 펀칭을 해주네요, 중간에.
재밌네. 원숭이랑 눈 마주치면 안 되나 봐요. 음, 이게 제일 재밌었다. 어, 이제 다른 세상으로 들어가는 길인 것 같아요. 아, 이게 동굴 같은 데를 잠깐 지나가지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어? 언제 여기까지 왔냐? 깜짝 놀랐네. 아, 근데 방금 깜짝 놀랐어요. 잠깐 돌아봤는데 갑자기 얘가 가까이 와 있어가지고. 아, 숲을 그래도 잘 꾸며놨네. 이게 걷기도 좋게 돼 있고 안에는 안 더워요. 이게 나무가 높아가지고 어, 그늘이 져 있어서 덥지 않습니다. 어디가? 아, 귀여워. 새끼들이야. 아, 털 만져주는 거. 어, 고구마 먹는구나. 새끼 원숭이 먹는 거 봐. 어, 갑자기 얘 나 위로 올라왔어. <laughs> 밟고 지나가 버리네. 어, 깜짝 놀랐네. 아, 이 원숭이들이 사람을 전혀 뭐 무서워하거나 그러지 않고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제가 방금 이런 데 앉아 있었는데 제 무릎으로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 올라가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맨날 원숭이가 어, 바나나 먹는다고 이렇게 계속 연상지어서 생각하는데, 제가 인도 갔을 때도 봤지만 지역에 따라서 먹는 게 다 조금씩 달라요. 여기는 보니까 고구마를 많이 먹네요. 어, 완전 새끼 원숭이다. 어, 어미 품에 매달려 있어. 새끼 원숭이가. 음, 얘네 이제 옥수수 먹네. 어, 저기 새끼 봐요, 새끼. 아, 너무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나 봐, 진짜. 옥수수를 하나하나씩 이렇게 뺏어 먹네. 어, 아이고, 완전 피덩인데. 이렇게 가족인가 보네. 어, 갑자기 아빠가 나타나네. 너무 가까이 들이대는데. 저러다가 카메라 뺏기면. 좀 전에 이제 서양 여성분 한 분이 원숭이한테 공격을 당했거든요. 근데 저 이제 자이푸르에서 한번 겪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원숭이들 너무 귀엽다고 가까이 다가가면은 위험해요, 진짜. 공격성을 가지고 있어요. 아, 완전 새끼인데도 잘 올라간다.
오, 저기 위에까지 올라갔어. 돈을 내면은 저렇게 노란 팔찌를 주는데, 그러면 저기 직원들이 와가지고 원숭이들한테 밥을 주면서 같이 사진을 찍어줍니다. 원숭이랑 사진 같이 찍고 싶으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보니까 여기서 이제 오만 루피아를 내면 셀피를 찍을 수 있어요. 아, 불만 있으면 말로 하자. 사람들 쳐다보니까 계속 해야 될 것 같고. 응. 병 들고 다녀. 이렇게 병을 계속 들고 다녀. 아프지? 계속 그러니까 결국 버리고 가네. 아이고. 아, 옆으로 원숭이도 엄청 지나다니네. 어, 더 많아진 듯 원숭이가. 네, 저는 이제 한 1시간 정도 여기 몽키 포레스트를 좀 돌아다녔는데 진짜 원숭이를 원 없이 본 것 같아요. 처음에 들어갈 때는 입장료가 조금 비싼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정도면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숭이를 싫어하지만 않는다면 이 돈 내고 충분히 들어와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가족 단위의 여행객들이 많은데 가족끼리 함께 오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놀이 하고 있네 애들. 아, <laughs> 다이빙까지. 아, 제대로 물놀이 하네. 진짜 하는 게 사람이랑 진짜 비슷하다. 아, 다이빙에 도전하려나 본데.
Sono due rami, così possono giocare.
어, <laughs> 점프, 오. 아, 이렇게 원숭이들 물놀이 하는 것까지 봤고, 저는 이제 밥 먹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테이크 괜찮다 그래가지고 지나가는 길에 있어서 여기서 먹으려고 와봤는데 어, 다행히 열려있는 것 같습니다. 깔끔하고 괜찮네요. 제가 그 물갈이 이후에 체력이 많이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여서 이제 얼마 걷지도 않았는데 막 너무 힘들고 그래요. 근데 이제 내일 제가 바투르산 새벽에 트레킹을 해야 돼가지고 단백질을 좀 보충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안심 스테이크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좀 나가는데 그래도 스테이크니까 안심 스테이크 하나 시켰고, 요거는 이제 welcome drink라고 하더라고요. 음, 보니까 그냥 물에 이제 얼음이랑 라임을 넣은 건데 그냥 물이네요. <laughs> Welcome drink라기보다는. 스테이크 하나에 이제 사이드가 두 개가 나와요. 그래서 하나는 샐러드를 시키고 하나는 오븐에 구운 감자를 한번 시켜봤고, 그 다음에 소스는 이제 여기 mushroom 소스 맛있다 그래가지고 mushroom 소스랑 그리고 black pepper로 이렇게 두 가지 소스를 일단 시켜봤습니다. 안심 스테이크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potato, 그리고 이게 green 샐러드, 이게 black pepper 소스고, 그 다음에 얘가 mushroom 소스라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소고기는 많이 안 구운 게 좋더라고요. 소금간이 되게 많이 되어 있는 편이라서 살짝 짭조름한 맛이 강합니다. 안심 스테이크를 언제 썰어봤는지 기억도 안 나요. 고기는 잘 구워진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Mushroom 소스가 확실히 맛있습니다. 이십일만, 이십이만 루피아라고 보면 되겠네. 제가 여행 와서 한 끼에 쓴 돈 중에는 최고 많은 돈이긴 한데 그래도 맛은 좋았어요. Mushroom 소스랑 black pepper 소스 있는데 둘 다 맛있었는데 pepper 소스가 저는 고기랑 먹을 때는 훨씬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기가 정말 맛있었어요. 되게 부드럽고 그 씹을 때 그 맛, 그 느낌도 너무 좋았고, 그래서 좀 돈은 썼지만 돈은 썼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마트 빵 가격이 만 루피아, 팔백 원 조금 넘는 가격에 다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식 종류랑 커피 캔 하나 사가지고 한국 돈으로 한 오천 원 조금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제 숙소 입구인데, 인도네시아는 원래 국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슬람교를 믿어요. 근데 여기 발리섬만 특이하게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힌두교를 믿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여기 다녀보니까 여기는 집이나 어떤 뭐 숙소 그리고 그 사원, 이게 사실은 구분이 안 돼요. 지금 여기가 아까 제 숙소라 그랬잖아요. 근데 밖에서 이거 보면 누가 여기를 숙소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누가 봐도 그냥 사원 느낌이잖아요. 발리가 이제 힌두교를 믿고 있는데, 힌두교는 원래 신들이 되게 많아요. 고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처럼 힌두교도 수많은 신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잘 알려진 게 이제 파괴의 신 시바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비슈누 같은 신도 있잖아요. 비슈누 같은 경우에는 본래 자기 모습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모습으로 이렇게 변신해서 세상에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아바타라고 부르기도 하고, 이 뭐 힌두교에서는 부처 역시도 이 비슈누가 변신해서 나온 그 아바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아는 신들 중에 보면은 코끼리 닮은 가네샤 같은 신도 있고, 가루다 인도네시아, 여기 가루다 같은 어, 새의 모습을 한 신도 있고, 하누만 같은 원숭이 신도 있죠. 수많은 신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힌두교 지역을 돌아다니다 보면 각각의 믿는 신들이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걸 알 수 있는데, 제가 다녀보니까 인도도 그렇고 인도네시아도 그렇고 어, 이 가네샤가 상당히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발리 같은 경우에도 지나다니면서 보면 가네샤 동상이 제일 많아요. 다른 건 사실은 거의 본 적이 없고 가네샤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가네샤는 사실 이제 시바 신의 아들이죠. 왜 얘가 코끼리 얼굴을 하고 있냐면, 파르바티가 이제 목욕할 때마다 이 가네샤 보고 밖에서 지켜라고 했는데, 이제 하루는 이제 시바 신이 자기는 이제 남편이니까 들어가겠다라고 했는데 가네샤가 그걸 끝까지 막습니다. 그래가지고 시바 신이 너무 열받아가지고 목을 댕강 잘라버렸죠. 근데 이제 어머니인 파르바티가 어, 자식 목이 잘렸으니까 시바신한테 막 이렇게 따지고 막 하소연을 하니까 시바신이 지나가는 코끼리 이제 목을 잘라가지고 어, 붙였다고 해요. 그래서 가네샤 같은 경우에는 몸은 인간인데 머리는 코끼리 이런 모양을 띠고 있어요. 보면 여기 사람들은 가네샤가 뭐 사업을 번창하게 해준다거나 아니면 학문적으로 상당히 높은 성취를 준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믿는 것 같아요, 보니. 아, 지금 이제 해지는 거 보러 가고 있는데 옆에 논밭이 있으니까 되게 시골길을 걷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 되게 마음도 편해지고 그렇습니다. 걷기만 해도 약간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왜 이쁘지? 한국에서도 맨날 보는 논인데 뭐가 집들이 이렇게 형태가 달라서 그런지, 그리고 저렇게 나무들도 달라서 그런지 느낌이 많이 달라요. <laughs> 허수아비가 너무 재밌게 생겼어. 아, 진짜 무서워서 새들이 못 오겠는데요. 여기 뭐 이렇게 아이스크림 파는 가게인데 와, 입구가 너무 이쁘게 돼 있어요. <laughs> 이야, 들어가고 싶게 만들어져 있다. 너무 이쁩니다. 나이 더 많이 들면은 이렇게 녹색깔 보면서 이렇게 집 지어놓고 살고 싶은데, 이 길을 걸으면 다 좋은데 한 가지 좀 안 좋은 게 오토바이들이 너무 많이 지나다녀가지고, 뭐 오토바이 때문에 불편하다는 게 아니라 그 오토바이에서 그 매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 지금 그 녹색깔 보면서 약간 그 힐링되고 맑은 공기를 마시고 있다는 그 느낌을 확 깨트려 버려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진, 진짜 오토바이가 사람보다 더 많이 다녀요. 네, 저는 지금 찜뿌한 릿지워크라고 여기 이제 산책하기 좋은 그 길이 있는데 거기 가서 지금 해지는 거 보려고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와, 이런 나무들은 얼마나 오래됐을까요? 아, 여기 그래도 그늘져 가지고 시원하고 좋다.
그러니까 우붓이 생각보다 안 더워요. 그러니까 햇볕이 나도 조금만 그늘진 데로 가면은 습하지가 않아가지고 막 한국처럼 그렇게 덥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어, 오토바이가 많으니까 이렇게 인도에 오토바이를 다 세워놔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도로를 걸어 다닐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오토바이가 많은 나라들은 이렇게 오토바이 때문에 사람들이 잘 다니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방금 보신 거 보고 왼쪽으로 난 내리막길로 내려가시면 돼요. 길이 이렇게 가파르게 돼 있습니다. 내리막이. 약간 여기 뭐 내리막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조금 다른 세상으로 가고 있는 느낌이에요. 오른쪽으로 가라고 이렇게 표지판이 있네요. 어, 여기 느낌 있어. 저기 탑도 높게 있고, 어쨌거나 사진으로 보-, 보던 요런 돌바닥들을 따라서 계속 가면 돼요. 이렇게 막 경사가 심하다거나 그러지도 않고 그냥 가볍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정도, 그 정도 경사고 높이도 별로 안 높고요. 이렇게 거리도 그렇게 멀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산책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어, 쉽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곳에 있습니다. 예, 아침 일찍 시원할 때 오면 진짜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오르막 구간이 나오기 시작하고, 아, 개들 왜 이래 많노? 아, 동네 개들 다 모였네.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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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왜 이렇게 짖어대는지 모르겠네. 와, 얘는 불쌍해서 어떡해. 얘는 정말 추운 데 있어야 될 개가 이, 이렇게 더운 데 와 있으니까 이게. 오늘의 하늘은 이런 모습인데 옆에 이렇게 조각들이랑 같이 보니까 약간 묘한 느낌이죠. 개구리 소리가 들리는데 예전에 이런 데서 개구리 많이 잡았었는데 어렸을 때. 아이고, 이거 고양이 찾는다고 붙여놨는데 아, 진짜 귀엽게 생겼다. 빨리 찾았으면 좋겠네요. 사람들이 계속 가니까 그 저도 그냥 따라가고 있는데 어디까지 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되게 분위기 있게 만들어놨다. 밑에 물이 있고 그 위에 이렇게 원두막처럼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와, 여기서 술 마시면 진짜 꿀맛이겠는데요. 저는 이렇게 예쁜 장소를 보면은 아, 거기서 술 마시면 어떤 <laughs> 맛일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아, 진짜 조-, 조선시대에 태어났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한량으로 죽을 때까지 그냥 술 마시고 놀다가 가는 건데, 시대를 잘못 만나가지고 이 빡빡한 현대에 태어나가지고 쉽지 않네요. 와, 이제 논이 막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아, 멋지다. 아, 이거 보려고 더 들어오는 거구나. 이 논에 해지는 풍경도 나쁘지는 않네.
와, 와, 뭐지? 이게 왜 이쁘지? 아, 이거 논에 그 하늘이 막 비치니까 이게 또 예쁘네요. 어, 이상하게 느낌 있어. 한국의 논에서는 하긴 뭐 한국에서 논에 갈 일이 별로 없으니까 이런 걸 못 봐서 그런가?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이 없는데 생각보다 너무 안으로 들어와 버렸는데 저는 이제 여기서 백을 해가지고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논밭 사이에서 그냥 해지는 거 잠깐 봤으니까 뭐 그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 깊이 들어온 만큼 나가는 시간도 훨씬 길어졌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이렇게까지 안 들어왔을 텐데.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여기 안까지, 너무 안까지 들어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도만 담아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훨씬 더 이쁘다, 입구 쪽이.